왜 사람 브이로그를 해?
오케이, 간다? 간다? 이별 축하합니다. 귀여워.
뭐예요?
아, 나 혼자 불러. 아, 뜨거.
그냥 이거여서 다정함이 너무 벅차서 지쳐서 그런 느낌. 근데 언니는 자꾸 내가 이걸 보내줬잖아. 근데 뭔가 장미꽃 나무가 뭐가 다정하다는 거야?
아, 귀여우네.
I just flipped the switch. Flip, flip. I don't know nobody else that's doing this. Body start to drop, ayy, hit the floor. Now they wanna know me since I hit the top. Ayy, this a
하트 해줘. 하트 해줘. 안 하트야? 오늘은 사랑하지 않아? 그게 뭐야? 반, 반쪽?
반만 사랑해.
오늘은 왜 반만 사랑해? 이유가 뭐야? 나 어제 잘못한 게 있어? 뭔데? 왜 오늘은 반만 사랑하는? 아, 그런가 봐. 어, 나온다. 저쪽에 나온다.